그 부처님은 연기법을 이야기했어요. 근데 유마거사는 불이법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은 이 살고 죽음에 있어 사는 것과 죽는 것, 불이, 그 선사들의 그 이야기를 이렇게 살펴보면 불이로 설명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뭐 사는 것이 뭐 죽는 것과 뭐 다름이 있냐, 생사해탈이다. 죽는 것도 없는데 사는 것이 뭐 있겠냐, <laughs> 이런 식으로 같이 봐요. 근데 연기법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 삶이 있음으로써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음으로 삶이 있다. 이런 거는 가능해요. 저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 내 찻잔에 어, 커피 한 모금과 불이다. 저기 떠 있는 구름이 바다와 불이다. 시냇물이 바다와 불이다. 이거는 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부처님이 말한 연기법은 시간과 공간의 개념에서 바라다 볼 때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기울지 않을까. 그렇다고 공간적은 아니다는 말은 아니고 그냥 공과 시를 나눴을 때 시간적으로 더 많이 기울고 있다. 반면에 불이법은 시간적인 개념보다는 공간적인 개념을 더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공안이 질문이 세 개입니다. 아이고, 여기 사십일곱 번째에 이런 질문을 던져놓을 줄은 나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결국 견성하지 않았다면은 이 회계 선사가 지어놓은 무문관 사십팔 칙을 넘어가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딱 걸려, 문턱에 딱 걸리게 되죠. 깨닫지 못하면은 지금 종렬 선사가 던진 세 가지의 질문, 어? 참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 첫 번째 질문, 참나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laughs> 저희 은사이신 그 백운암에 계시는 백운스님, 그 백운스님하고 일대일로 독대를 해서 직지인심, 저는 화두를 들고 깨침을 얻은 것이 아니고 그 스님과의 독대를 통해서 직지인심, 바로, 바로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바로 봤습니다. 어? 어, 바로 보여주니까 바로 볼 수밖에. <laughs> 그 바로 볼, 바로, 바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정말 훌륭한 선사를 만나기는 아, 지금 우리나라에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유튜브 상에 보니까 아직도 젊은 스님, 여자 스님인데 그분도 어, 바로, 바로 보여주더라고요. 화두를 들고 참선을 통해서 어, 자기의 성품을, 참나를, 불성을, 진여를 뭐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직지인심으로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그 직지인심으로 인해서 견성하였다고 자신합니다. <laughs> 그럼 견성하고 나니까 어떻더냐? 그 순간에 그 느낌을 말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스님 됐어요. 나는 봤어요. 더 이상 스님께서 어, 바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안 해도 저는 봤습니다. 하니까 스님, 어, 그 말은 안 했죠. 말은 안 하지만은 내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생각이 얼굴 표정으로 나타났고, 그 얼굴 표정을 보고 스님은 알아차렸겠죠. 그래서 독대는 끝이 나고, 그 다음부터는 뭐 성철 스님이 어, 견성했니 안 했니 뭐 이런 그 좀 다른 색다른 다른 이야기를 하다가 독대는 끝났어요. 그리고 경주에서 대구까지 오는데 아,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어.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지금까지 뭔가 가슴이 답답하고 찬물 한 그릇 마시면 숭 일어가는 그런 늘상 그런 기분 답답함을 갖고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그 답답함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깨닫고 싶다는 어, 그 욕망이 사라졌어요. 왜? 깨쳐버렸으니까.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나는 당당하게 예, 제가 견성했습니다. <laughs> 말할 수 있어요. 그럼 뭐, 그, 어디 있냐? 어, 참나가 어디 있나? 어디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셨지요? 작용하면 나타나고 작용이 없으면 안 나타납니다. 한 번 더 볼까요? 목마르면 물 마시고, 잠오면 자고, 개구리 개골개골, 멍멍이 멍멍, 참새 짹짹. 이게 참나입니다. 거기 있어요. <laughs> 말로, 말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말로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 그러니까 내가 손가락으로 저기에 달이 있습니다 하고 달을 가르쳐 줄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을 번쩍 들어서 달에다가 던져줄 수는 없어요. <laughs> 달에 가는 거는 자기 각자의 몫입니다.
자, 그러면 일 관문은 요 정도로 해서 통과하겠습니다. 허, 누가 통과시켜주는 것도 아니지만 그냥 제가 지나가겠습니다. 둘째, 그렇다면은 견성을 했으면은 생사를 해탈했는가? 생사를 해탈했는가? 삶의 문제죠. 삶의 문제이고 현상의 문제이고 실상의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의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이 문제를 해결되었는가? 이걸 묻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마음을 늘상 이야기하지만은 일중일체로 보고 있습니다. 일중일체. 우리 마음은 참나와 아상, 자아, 자아라고 말합니다. 아상, 수자상 뭐 또 나누면 또 머리 아프지만은 그냥 그, 그것이 합쳐져 있는 자아, 뭐 서양말로는 에고라 하는데, 뭐 에고와 자아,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자아와 자아, 자아가 같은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저는 참나, 자아, 그리고 전생에서 가지고 오는 업식, 일중일체라 하듯이 마음을 들여다보면은 이 세 개가 모여서 하나의 마음으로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탁 죽었다. 죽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럼 뭐 우리 몸이 그 세 번째 질문하고 동시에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뭐냐 하면은 우리 몸이 지수화풍으로 흩어졌을 때, 어? 그 참나는 어디로 가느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 동시에 이 번과 삼 번을 한테 묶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죽었다. 죽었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내 몸뚱어리가 어, 흩어졌다. 이거지. 지수화풍으로. 지, 땅 지자, 수, 물, 숫자, 화, 불, 지수화풍, 바람으로 흩어져 버렸다. 흩어져 버림으로써 업식이 갈 데가 없죠. 그러면은, 어, 그리고 그 내 몸이 흩어져 버렸으니까 이 달이 비치려면은 물이 있어야 되듯이 참나, 어, 법신에서 나온 화신이 참나인데 그 참나가 고여있을 몸뚱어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졌으니까 참나는 그냥 그 없어진 것이 아니고 화신은 그냥 있죠. 아, 법신은 그냥 있죠. 화신이 없어졌다. 그래서 이 업식은 자신의 그 그 십이연기설에 의하면은 치, 유, 어? 그러니까 치, 욕망이, 애, 애착이, 어, 애욕이 남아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새로운 몸뚱아리를 만듭니다. 업식이 새로운 몸뚱아리를 만들어요. 개가 되든지 소가 되든지 사람이 되든지 식물이 되든지 동물이 되든지 무생물이 되든지 그거는 연기법에 의해서 업식이 만들, 만들어지는 거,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서울대학교 가고 싶다고 서울대학교 가는 거 아니고, 어? 뭐 청와대에 가서 일급 공무원 하고 싶다고 일급 공무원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도 다 연기법에 따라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업식에 의해서 내 몸뚱아리가 생겨났고, 내 몸뚱아리가 생겨남으로써 거기에도 당연히 법신인 참나가 내 몸뚱으로서 내려와서 화신이 되는 거죠. 화신이 결국 어, 내 몸속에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내 몸뚱아리는 성장해 가면서 나라는, 나라는 아상이 생깁니다. 아상, 수자상, 또 몸상입니까? 뭐 어쨌든 그런 상들이 모여서 자아가 되죠. 그래서 나를 보존하고 남들로부터 위협으로부터 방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망상, 헛생각, 이것은 누가 하느냐? 이게 바로 자아, 자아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자아와 그, 그리고 그 뭡니까? 업식은 이 의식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무의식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 자아가 의식 상태에서는 알지 못하죠. 그러나 무의식 상태에서 프로이드가 말하는 그 무의식, 무의식에서 어, 자아를 조정하는 거죠. 그러나 자아는 무의식을 알지 못하죠. 그러듯이 이 업식이라는 것은 프로이드 이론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면은 무의식이라고 생각해도 관계없죠. 그리고 어, 이 자아의 기능이 약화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 전번 시간에 식하라, 어, 쉬어라, <laughs> 마음을 쉬도록 해라, 식하라. 뭘 식굽니까? 자아를 식하라. 자아가 식어지면은 참나가 자기의 이제 역할을 하죠. 우리가 길을 걸어간다. 아무 생각 없이 길을 걸어가요. 뭐 다리를 옮기, 왼발을 옮겨야겠다, 오른발을 옮겨야겠다, 왼발을 옮겨야 된다, 오른발을, 그런 생각 없이 그냥 걸어가요. <laughs> 물, 목마르면 그냥 물 먹으러 가요. 잠이 오면 그냥 자요.
이건 어디서 일어나나? 누가 뒤에서 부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뒤를 휙 돌아봐요. 안 보면 안 보려고 애쓰는 거는 어디서 일어나느냐? 자아에서 일어납니다. 돌아보면 내가 위협을 받거나 그런 어떤 허황된 허상에 의해서 결정을 하는, 생각을 하는, 그러니까 그 참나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그 분별 이전의 생각이죠. 분별 이전의 생각. 아무런 분별심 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부처님식으로 이야기하면 일 차 화살, 일 차 화살을 맞은 상태가 참나의 상태. 이 차 화살을 맞게 되면은 자아의 상태. 그러니까 자아가 나를 이제 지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공은 누굽니까? 주인공은 하-, 그 참나인데 맨날 이 밖에서 들어온 도둑놈한테 우리가 끌리다닌다. 자아는 어떻게 형성됩니까? 부자가 되어야 된다, 뭐 천재가 되어야 된다, 뭐 학자가 되어야 된다, 성공해야 된다, 아프지 않아야 된다. 이런 모든 생각이 어디서 나옵니까? 자아에서 나옵니다. 자아는 어떻게 발생됐나? 내 몸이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밖에서 들어온 도둑놈에 불과합니다. 그러면은 참나는 법신에서 그냥 내려온. 그래서 참나, 자아, 업식. 업식은 뭡니까? 아, 못다한, 전생에 못다한 욕망, 갈애, 갈애. 그래서 취하고 유가 되도록 만든 거. 유가 됐다는 게 이 몸뚱아리죠. 유가 있으니까 뭐냐, 몸뚱아리. 생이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생이, 어, 내 몸뚱아리가 취해졌는 것은 업식에 의해서. 업식이 없다면은 부처님도 그랬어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집을 짓지 않는다. 왜? 갈래가 없기 때문에. <laughs> 부처님이, 부처님의 열반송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더 이상 집을 짓지 않는다. 어? 집을 짓는, 집, 집이란 게 뭡니까? 이 몸뚱아리 아닙니까? 어? 그래서 부처님은 더 이상의 갈래가 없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집을 짓지 않는다. 갈래가 있으면 집을 짓는다. 그 갈래가 뭡니까? 업식입니다. 그래서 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죽음이란 것이 뭐냐? 그냥 지수화풍으로 흩어지는 것이고, 삶이란 것은 뭐냐? 업식에 의해서 몸뚱아리가 만들어진 것이고, <laughs> 그걸 불이라고 말할 수 있겠나? 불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고 연기법의, 연기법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그래서 불리는 하늘에 떠있는 구름과 저기 바다와 같다. 공간적인 개념으로 쓰여져야 될 것이고, 근데 우리 선사들은 그거를 삶과 죽음을 논하면서 불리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그건 아니다. 아, 뭐 굳이 아니다 할 건 없지만은 차라리 연기법이 더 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제가 사십칠 칙을 <laughs> 누가 통과했다고 인정은 안 하지만 제 스스로 사십칠, 사십칠 관문을 혼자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꼬리까지 덜 빠져나왔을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어, 머리와 어, 몸통에는 사십칠 관문을 통과하고 있다. <laughs> 제 나름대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